저 틱톡 찍을 거예요.
<laughs> 어?
조용히 하세요.
지금 시작했는데?
뭘?
유튜브? 오늘은 뭘 했냐면 어, 연극 티켓이 당첨이 돼서 그래가지고 일곱 시 티켓이었어요.
아하.
일곱 시. 근데 다섯 시에 출발을 해야 거기 도착하거든요. 홍대에. 어. 근데 다섯 시 반에, 난 다섯 시에 지하철을 탔는데 다섯 시 반에 문자가 온 거예요.
훌쩍 훌쩍.
취소됐다고. 이태원 그 클럽 때문에 지금 모든 그런 모임 장소 같은 거 다 폐쇄시키라고 그런 공지가 와가지고 그래가지고요.
잠깐 조용히 하세요. 이거 찍어야 되니까.
아무튼 돌아오면서 지금 우리는
잠깐만, 잠깐만. 그, 어메 트러블, 아, 아니군, 어메.
<laughs> 오메?
<laughs>
그래가지고 음, 여기 식당에 와서 먹었어요.
씨.
케이에프씨 쿠폰이 있어가지고 우리 마미손, 우리 김포 대표 대표 맘카페예요. 음, 플리마켓 카페 마미손.
틀렸어요. 나 이거,
오늘 우리가 먹은 거는 이거예요. 오돌뼈 튀김, 텐더 두 개, 치킨 불고기 버거 세트. 쿠폰이 있어서요. 쿠폰 있죠? 자, 이 맛에 대해서 한번 평가를 해주세요.
나 이거 잠깐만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.
이거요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게 오돌뼈인데요. 오돌뼈 튀김이래요. 맛있어요? 어떤 맛이에요?
음, 그냥 처음에는 그냥 간장치킨 먹는다 쳐요.
음.
먹으면 맛이 뭔가 매워져. 다 삼키고 나면 매워져요.
오돌?
이거 쏘, 그거는 더 매워. 이거 들고 있어봐요.
음?
이거 들고 있어봐, 이렇게.
이게 뭐지?
맛 특이하지? 엄마, 나 옷 벗어야 돼.
음? 음, 오돌뼈는, 오돌뼈는 닭발인가? 닭발 같아요, 닭발. 매운 닭발. 틱톡 찍는데요, 틱톡.
다 들려.
조용히 하세요. 여러분 잠깐만요.
<laughs>
아빠가 너무 시끄러워서요.
어, 나 말 안 했는데.
나 찍을 때도 엄청 시끄러웠거든요.
팬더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. 음? 이제 저기 가서 노래방 가야지. 세린 노래방 좋아하니까 갈 거죠?
어딜 가요?
자, 텐터는
어휴, 욕한 거 아닙니다.
<laughs> 바이바이.
욕한 거 아니에요.
인사.
오메.